체치는 법과 매거법 예제 10번. 요거는 이제 여러분 저번에 좀 배웠겠지만 숫자 개수 세는 거거든요. 책 한 권의 페이지 수의 숫자가 3197. 이 책은 모두 몇 페이지까지가 있냐 그랬으니까 여러분 보통 1부터 9까지는 9개가 있는 거예요, 숫자가. 그 다음에 10부터 99까지는 90개인데 두 자릿수가 있기 때문에 180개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게 189가 되고요. 만약에 100부터 999까지는 100개, 아니 900개죠. 900개. 90개가 아니라 900개. 900개인데 세 자릿수니까 2703을 곱해서 이렇게 되어 있는 거거든. 그럼 여러분이 2700이랑 180이랑 9를 더하면 얼마가 나옵니까? 2889가 나오거든요. 우리는 3197에서 2889를 빼면 됩니다. 이걸 빼면요 308이 나오거든요. 1000부터 시작해가지고 1000부터 시작해서 308개를 가는 거야. 근데 이건 네 자릿수잖아. 그러니까 308을 4로 나누는 거예요. 얼마가 나와요? 4, 7, 28, 4, 77이 나오거든요. 그럼 1000부터 시작해서 77페이지에 있는 걸 더하면 됩니다. 원래 어디까지 가죠? 1076까지 가나? 어? 맞아? 0부터 시작하니까 76까지 하면 77개가 되잖아. 그래서 여기까지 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건 1076페이지라고 말을 하면 되겠어. 어? 정리하시고요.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 이제 이런 거 숫자 셀 때는 항상 한 자릿수, 두 자릿수, 세 자릿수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빼고 그 다음에 이제 네 자릿수니까 4로 나눠서 어디까지 가느냐 개수, 요걸 잘 여러분이 정리를 해놓으면 되겠고요. <clears throat> 정리하세요. 그 다음에 철수에게는 10원짜리, 50원짜리, 100원짜리 동전이 각각 6개씩 있다. 응? 10원짜리 X개, 100원, 50원짜리 Y개, 100원짜리 Z개. 이걸로 160원을 만드는데 동전이 각각 6개씩 있는 거예요. 각각, 그죠?
몇 가지 방식이 있느냐? 어? 만약에 z가 1입니다. Z가 1이면 일단 요걸 여러분이 먼저 10으로 나눠주면요. 10으로 x 더하기 5y 더하기 10z가 16이 되거든요. 그래서 z가 여러분 1이면 x 더하기 5y가 1 넣으면 6이 되기 때문에 x, y가 될 수 있는 게 지불을 안 해도 상관이 없나요? 어떻게 생각해? 지불 안 해도 돼, 안 돼? 응? 요건 뭐가 되죠? 6개니까 6,0은 될 수 있나? 그 다음에 1, 1,1? Z가 2면 안 되죠. 잠깐만, 또 있지 않나? 얼마죠? 어? 얼마야? 아, Z가 잠깐만. Z가 0. Z가 0이면 X 더하기 5y가 16이 될 수 있죠? 그러면 여기서 x, y는 y1은 안 되고 y2 넣으면 z가 얼마야? 6. 그 다음에 y3 넣으면 z1 이렇게 되겠지? 알겠어? 그래서 답 몇 개야? 4개죠. 하나, 둘, 셋, 넷. 그죠? 그 다음 네 가지라고 답을 쓰시면 돼. 부정방정식 문제예요. 저게 부정방정식 여러분. 부정방정식이 상당히 수학에서 중요한데 나중에 또 정리할 시간이 있을 거고요. 우리 영수지에서 또 정리합니다. 예제 12번. 학술대회 참가한 김교수, 이교수, 박교수, 임교수, 장교수. 김교수, 이교수, 박교수, 임교수, 장교수. 서로 인사를 하면 악수를 하는데 악수한 상황을 보면 김 교수는 몇 명하고 한 거야? 4명. 그러니까 이, 박, 임, 장. 다 한 거지? 어? 어. 그 다음 이 교수는 누구랑 한 거야? 이 교수는 3명. 그럼 일단 이 교수는 김 교수하고는 했습니다. 그 다음 박 교수는 박 교수는 두 명하고 했대, 두 명. 일단은 김 교수하고는 했어요. 그 다음 임 교수는 한 명하고 했대. 임 교수는 김 교수하고 한 거야. 장 교수는 누구랑 하느냐? 장 교수는 뭐 몇 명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김 교수하고는 일단 했어요. 장 교수는 몇 명인지 모르고 임 교수는 한 명이니까 이걸로 끝난 거고, 이 교수는 세 명입니다. 박 교수는 두 명이야. 야, 이 교수가 세 명이야. 누구랑 하고 했어, 이 교수? 박 교수랑 했겠지? 박 교수 두 명이니까 여기 이 교수입니다. 얘는 박 교수랑 한 거야. 또 누구랑 했어? 장 교수랑 했겠죠? 어? 아니, 장 교수랑 했겠지. 어? 임 교수하고는 안 했죠. 한 명밖에 안 했는데 이 사람. 장 교수야. 아, 그럼 장 교수는 일단 이 교수하고는 했네요. 끝났네. 몇 명이야? 두 명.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단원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연습 문제는 일단 풀어왔나요?